안녕하세요. 별의별 아트 별쌤입니다. 오늘은 찰흙을 사용해서 해보는 미술 중에 꽃병 만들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간단한 준비물은요. 찰흙, 찰흙칼, 스펀지, 물통 또는 그릇도 좋습니다. 아래에 받쳐줄 쟁반이나 일회용 접시도 좋겠네요. 사실 예전 수업에서는 자유주제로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었었는데요. 아이들이 대체로 평면적으로 눕혀 만드는 모습을 보고 이번에 꽃병이라는 주제를 주고 방법을 알려주면서 좀 더 입체적인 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준비한 쟁반 위에 찰흙을 적당량으로 덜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꽃병 바닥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이렇게 손으로 주물주물 하다가 양 손바닥으로 굴려 둥그레지면 납작하게 눌러가며 약간 도톰하다 싶게 바닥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뒤에 다른 찰흙 덩어리를 굴려서 뱀처럼 길게 만들어주세요. 미리 만들어 놓은 꽃병 바닥에 이어서 붙여주는데요. 스펀지를 미리 물에 적셔 그릇에 담아두고 찰흙이 말라간다 싶으면 손으로 살짝 잡아 물을 묻혀줍니다. 길게 늘릴 때는 굳이 예쁘게 만들려고 하지 않아도 되니 걱정 마세요. 어떤 친구들은 굉장히 꼼꼼해서 예쁜 뱀을 만드는데요. 어차피 붙이다가 찌그러진답니다. 특히 찰흙이 만나는 부분에는 물을 발라가며 꾹꾹 눌러 붙여주어야 마르면서 떨어지거나 부러지지 않게 된답니다. 또 길게 늘린 찰흙을 너무 꾹꾹 눌러 붙이면 꽃병의 벽 두께가 얇아져 찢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중간에 끊기는 부분에도 다시 이어서 붙여가며 원하는 높이로 쌓아 올려 만들면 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어떤 작품을 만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지 볼까요? 여기 친구는 아주 꼼꼼하게 붙였죠? 하리는 지난 시간에 찰흙이 손에 묻은 것을 안 좋아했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스스로 물도 묻혀가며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같은 재료를 종종 반복해서 사용함으로써 아이들이 예전에는 좋아하지 않았어도 다시 시도해보면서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누리는 꽃병 주제를 듣고 토네이도가 생각나서 만드는 중이에요. 찰흙의 촉감을 실컷 느끼는 중이랍니다.
노아는 꽃병 벽을 만드는 중인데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너무 열심히 눌러 꽃병 벽이 얇아진 상태에서 고쳐나가는 중이에요. 미술의 좋은 점은 미술활동 중에 아이들이 어떻게 붙여야 될까? 어떻게 고쳐야 되지? 하면서 작은 것 하나하나 생각한다는 거예요. 로이는 꽃병 말고 쟁반 위에 찰흙으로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꽃병에 꽃이라는 단어에서 영감을 얻어 꽃게를 만들다가 그림 한 편을 완성했네요. 완성된 작품들입니다. 오늘 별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재미있는 수업을 함께 해볼 수 있도록 올릴 테니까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